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6일 목요일 헌법 1일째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문제는 표현의 자유에 관한 22년 경찰 간부 문제이고요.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을 묻고 있습니다. 자, 1번입니다. 정당에 관련된 표현행위는 직무 내외를 구분하기 어려우므로 직무와 관련된 표현행위만을 규제하는 등 기본권을 최소한도로 제한하는 대안을 상정하기는 어렵다. 표현이 어려운데요. 무슨 말이냐면은 공무원들은 정당 가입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표현도 금지되어 있죠. 근데 이거를 뭐 직무와 관련된 정당 업무는 금지, 직무와 관련된 정치적 표현은 금지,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구분하지 않고 공무원들은 일률적으로 정당 가입이 금지되고 정치적 표현을 자유롭게 함부로 할 수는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직무 내외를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직무와 관련된 정당 표현만 규제하는 것들은 좀 상정하기가 어렵다. 어쩔 수 없이 모든 공무원들의 정당과 관련되는 기본권들은 어느 정도 제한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1번 옳은 지문이고요. 2번입니다. 우리 선거운동은 선거일 전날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선거 당일에는 좀 선거의 평온을 지키면서 내가 그동안 봤었던 선거운동을 토대로 누가 과연 가장 적합한 후보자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될 좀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선거 당일에는 선거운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2번 합헌이고요. 3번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공공연하게 거짓의 사실을 드러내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를 형사처벌하도록 하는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죄. 우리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죄도 있고 형법상 명예훼손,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 모욕죄 이런 것들 판례 전부 다 합헌으로 보고 있죠. 따라서 3번도 합헌 판례이고요. 4번입니다. 예전에 이제 세월호 사건 때 청와대에 있던 어떤 한 그 공무원이 KBS에 방송 편성에 간섭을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송 편성에 간섭을 금지하고 이를 위반하면 처벌을 하고 있는 조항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형사재판을 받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 주장은 이겁니다. 간섭 좀 할 수 있지 않냐 라는 겁니다. 근데 이 간섭을 허용을 하게 되면은 언론의 자유가 보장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언론들은 이제 윗사람들, 뭐 행정부에 있는 높은 사람들의 어떤 것들에 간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언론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방송 편성에 관해서 간섭을 금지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당연히 언론의 독립을 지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방송 편성의 간섭을 금지하는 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 합헌 판례입니다. 따라서 오늘 문제는 4번이 틀렸네요.
자, 여러분 이번 주도 이렇게 해서 헌법 1일 1제를 모두 마쳤습니다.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